단타언니예요. 오늘은 따끈한 계피차예요. 따끈하게 한 잔. 지금 금 가격이 장난이 아니죠? 금 가격이. 지금 금 골드바가 품귀 현상 일어난다고 그러죠? 그래서 판매가 중단됐다고 그러죠? 와, 장난 아니에요. 근데 금 가격이 오른 데는 분명히 합리적인 의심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럴 것 같은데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시장도 한 바퀴 돌면서 맛있는 걸 사왔어요. 닭볶음탕을 할까 하다가 그냥 안 했는데 마침 이렇게 밀키트가 돼 있는 거예요. 반말인데 반말이 9,900원. 너무 괜찮죠? 요즘에 이렇게 돼 있는 거 사 먹는 게 밀키트처럼 돼 있는 거 사는 게 훨씬 경제적이에요. 그리고 아침에는 떡볶이, 감탄 떡볶이. 떡볶이를 좀 사왔어요. 저번에 저희 집 애들이 떡볶이를 시켜 먹었나 봐요. 근데 제 거 하나도 안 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떡볶이가 생각나가지고 쉬는 날만 기다렸다가 오늘 아침에 가가지고 다들 부지런해요. 아침에 나가면은 갓한 거 먹을 수 있겠지 그랬는데 <gasps> 벌써 해가지고 벌써 한 번 한 번 해서 벌써 거의 다 팔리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진짜 참 부지런들 해요. 그쵸? 참 부지런들 해요. 일단 딱 잘라가지고 너무 맛있겠다. 그쵸? 밀떡볶이. 떡볶이 밀떡이에요. 밀떡. 밀떡 한번 먹어볼게요. 오, 너무 맛있겠다. 오. 너무 칼칼하다. 이거는 역시 앞에 재래 전통시장이 큰 게 있으니까 좋긴 하네요. 시루떡. 나 지나치려고 그랬는데 시루떡이 저를 빨리 와, 빨리 와. 나 놓고 가면 어떡해. 나 데려가. <laughs> 그러는 거야. <laughs> 그리고 시루떡 하나. 아, 좀 한번 먹어볼게요. 저번 주에 장은 어떻게들 다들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드디어 모두 다 아시겠지만 저번 주는 한화의 날이었잖아요. 한화의 주였잖아요. 그래가지고 와, 드디어 한 3개월 동안 물려있던 한화를 한화비전 상한가간 거 아시죠? 와, 3개월 만에 탈출했어. 진짜 3개월 동안 진짜 주식 스윙이나 단타도 못하고 진짜 그러고 있다 너무 재미없어서 1월 1일에 1월 초에 시작하면서 제 돈을 조금 넣었어요. 그러면서 좀 놀이를 했는데, 단타 놀이를 좀 했는데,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올라온 거 아시잖아요. 와, 근데 너무 웃긴 거는 상한가 갔을 때 안 팔았어, 단타 언니는. 그래가지고 거의 수익률이 20%가 됐었는데 아시죠? 그 다음날 딱 시가로 그래도 상한가 간 다음날은 그래도 못해도 7, 8%는 먹어주던데 그거 생각하고 안 팔고 좀 있다가 한 10시 넘어서 봤더니 와, 상한가 바로 풀렸어. 시작하자마자. 진짜 웃겨. 그래가지고 단타 언니는 그냥 20% 수익 난 거 그냥 포기하고, 포기하지 뭐 어떻게 내려가는 걸 어떻게 해요. 제가 뭐 힘이 있나요? 그래서 그냥 한 7%인가 4%? 조금 먹고 전량 매도했어요. 그래서 괜히 또 분명히 또 상한가 또 따라다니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큰 손들은 그거를 노리는 거예요. 상한가 따라 붙을래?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그거는 세력 마음이에요. 큰 손들 마음이에요. 근데 좀 아쉽긴 하다. 아니 좀이라도 좀 주지. 바로 상한가 풀려가지고 점점 내려오길래 제가 또 애기 봐야 되는데 계속 주식창만 볼 순 없잖아요. 그 업무 태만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팔아버렸어. 근데 조금 올라서 48,000 얼마에 끝났죠. 48,400원에 끝났나? 아무튼 그랬죠. 그래서 그냥 46,000원에 물려있었잖아. 계피차. 이거 먹고 좀 이제 차트를 한번 볼 거예요. 근데 어제 차트를 좀 봤거든요. 근데 이번에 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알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요. 고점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를. 아는데도 우리 일반 투자자들은 그 고점에서 조금 먹으려고 따라가잖아요. 단타 언니처럼. 그러다가 이번에 한화비전이 물려가지고 3개월 동안 마음고생한 거잖아요. 그래도 마이너스 50만 원까지 갔었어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하한가 같이 갔었어요. 하한가. 버텼어요, 단타언니. 그래서 왜 또 손절하기 너무 아까운 거예요. 작년 24년에 수익률이, 연 수익률, 배당 수익률이 10% 났는데 그거 손절해버리면, 현금 마련한다고 손절해버리면 열심히 1년 동안 트레이딩 한 거 다 끝나버리잖아요. 그래서 안 하고 있다가 결국 2월 달에 그래도 수익으로 마무리 줬죠. 진짜 다행이야. 그래서 차트를 쭉 봤는데, 현대자동차, 기아차, 기아, 한국가스공사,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는 좀 올랐고요. 그다음에 한화그룹은 지금 따라잡기에는 좀 지금 잘하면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할 수 있거든요. 좀 위험하고, 로봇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관련주, 로보티즈, 로봇 관련주 진짜 먹기 힘들어. 아니면 신재생에너지, 두산 에너비티가 좀 갔죠. 27,000원으로 끝났어요. 이런 건 좀 따라가기 좀 위험해요. 이런 거보다 바닥에 있는 게 상당히 많아요. 올해 차라리 바닥에 있는 거, 바닥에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그거 하는 것도, 그 등락폭 먹는 것도 괜찮거든요. 대신에 조건이 회사에서도 인정받는 것처럼 이 주식 이 회사도 실적이 뒷받침돼야 되잖아요. 그게 가장 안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처럼 한화그룹도 실적이 뒷받침되는 회사다 보니까 아무리 마이너스 30%가 갔어도 결국에는 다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한 번씩 쫙 보면서 한번 봐보려고 그래요. 한번 제가 남편이 차트 보는 거 한번 조그마한 영상 녹화해 놓을게요. 맛있다. 이제 여기까지만 좀 끄고요. 끄고 마무리 다 먹고 좀 이따가 차트 영상에서 다시 제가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히비스커스 한번 희한하게 이 차를 마시면요 소화도 잘 되고 속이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차에다 넣고 잘잘잘잘잘잘잘.
색깔 봐. 색깔 너무 예쁘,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히비스커스가 좀 새큼하긴 한데 색깔이 상당히 이뻐요. 이쪽에다가는 삼성증권 HTS 깔아놓고요. 한쪽 컴퓨터는 해놓고, 모니터 해놓고, 한쪽 모니터는 기업 공시 있죠. KIND. 아니면 다트 쓰신 분들은 다트 쓰셔도 돼요. 다트 아니면 KIND 기업 공시, 대한민국 대표 기업 공시 채널, 이거를 이쪽엔 켜놔요. 그런 다음에 이번에 올랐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번 해볼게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해놔요. 그쵸?
기업 공시를 보면 동일인 등 출자 계열 회사와의 상품, 용역 거래 변경 뭐 이런 내용이 올라와 있죠. 제품 거래 목적은 현금, 거래 조건은 현금, 거래금액 896, 수의계약, 매입, 현금으로 매입했어요. 위탁교육, 거래금액, 수의계약 이런 게 나와 있고, 어쨌든 간에 다 회사를 위해서 교육을 받고 제품 수출 및 용역, 제품 매출을 했다는 얘기죠. 근데 보면 주가가 매일 신고가를 터뜨리기도 하거든요. 근데 빠져나가는 게 없어. 그쵸? 이쯤에서 관망하던 이제 저처럼 이제 단타언니처럼 한화에서 물렸던 사람이 현금이 생겼어. 그러면 이 현금 가지고 어디로 갈까 하다가, 아, 한화가 가는데? 한화 한번 해볼까? 이러다 또 다 질러버려. 또 물려버리는 거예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가기 위해서는 단타 언니가 없어야 돼요. 있으면 바로 또 그때부터 조정이 나와요. 그럴 확률이 99%예요. 네. 연기금 프로그램 기간 다 들어왔죠. 근데 이것보다 이거 너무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올라간 거 말고 안 올라간 거 알테오젠도 많이 올라갔죠. 많이 안 올라갔네? 고점 45만 5천원까지 갔네요. 갔다가 좀 조정하는 거, 다시 작년 11월에 다 고점 찍고 다 내려와가지고 조정하고 있죠. 그래서 2월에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여태까지 주식하면서 2월에 올라간 적 별로 없었거든요. 간만인 것 같아요. 2월은 거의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와, 이 트럼프 효과가 대단하긴 한 것 같아요. 트럼프 효과가 진짜 대단해. 현대차가 지금 쭉쭉 아래서 지금 바닥권을 이렇게 저점 19만 7천원에서 고점 22만 9천원인데 이건 언제야? 1월 10일에 22만 9천원 찍고 22만 7천원 찍고 요 최근에서 봐서는 21만원 정도에서 이거를 핸들링, 박스권을 왔다 갔다 하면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고 있죠. 단타니가 좋아하는 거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up and down up and down 하고 있죠. 현대차. 그 다음에 저는 뭐 이걸로 사라 마라 그런 말을 안 했어요. 사고 파는 거는 다 개인의 몫이에요. 네. 한국가스공사 작년 9월에 51,000원까지 갔다가 쭉 흘러내리고 있죠. 흘러내리고 있었는데 이거 흘러내리고 있고 이거 흘러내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바닥에서 지금 바닥 29,600원 바닥 찍고 저번 주 2월 11일이면은 월요일이죠. 화요일이네요. 화요일날 바닥 찍고 지금 그때가 이제 1차 시출을 하는 중에 실패로 나오면서 그날 마이너스 11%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전날 대비 36,000원까지 35,000원, 뭐 36,000원. 그러니까 보통 34,000원대에서 36,000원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1차 실패로 하면서 마이너스 11%까지 왔다가 지금 또 바닥 찍고 지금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 대비해서 지금 10%가 빠진 거라 이런 종목들 괜찮을 것 같아요. 누구한테 뺏기지도 않잖아요. 나만 잘 지키면은 내가 그때그때 그 기회가 있을 때 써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지혜를 달라고 우리 모두 각자 친한 신한테 기도를 한번 해봐요. 단타 언니도 열심히 해볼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정말로 감사드리고.